자, 그럼 여기 탐구 실험 실제로 에라토스테네스의 방법을 갖고 실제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해보는 건데, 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 지구의를 이용했죠. 지구 모형을 이용했고, 자, 야외에서 촬영했어요. 야외에서 여러분 측정을 해갖고, 자, 여기 A, 자, A를 우리 전에 에라토스테네스로 치면은 여기가 시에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여기가 시에네. 자, 그 다음에 뭐 여기를 어디라고 치면 돼요? 알렉산드리아. 자, 그래서 태양빛이 똑바로 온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렇게 태양빛이 일자로 왔고, 자, 여기도 거의 일자로 왔어요. 태양은 요 멀리에 있겠죠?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하겠죠? 자, 평행하니까, 자, 여기 요 이루는 각도, 그림자 끝하고 요 막대 사이에 이루는 각도를 측정을 했어요. 자, 우리 얼마로 측정했나고 봅시다. 여기선 그냥 30도라고 측정을 할까요? 자, 30도라고 측정을 하고, 자, 여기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에 해당하는 요 길이를 또 여러분 요렇게 측정할 수 있겠죠? 뭐 실 같은 거를 측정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측정을 해봤더니 6cm가 나왔다고 칩시다. 자, 그럼 이때 어떻게 우리 지구의 크기를 측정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려면, 뭐 각도는 여러분 요 각도기로 측정을 하면 된다고 그랬죠? 각도기를 갖다 대갖고 요렇게 측정을 했더니 몇 도가 나왔냐면 30도가 나왔고, 그리고 요 거리 L을 측정했더니 얼마가 됐냐면은, 자, 6cm가 나왔다고 했죠? 자, 이때 지구의 중심 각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 자, 비례식은 여러분 뭐 알고 있는 대로 뭐 실제로 한번 비례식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같이 만들어 보면은 비례식. 자, 여기가 지구 중심이라고 칠까요? 자, 여기 요쯤이 지구 중심이라고 치면은, 자, 요렇게 되겠죠? 지구 중심이라고 치면 여기고, 자, 여기가 30도면은 지구 중심과 여기가 억각이니까 30도, 30도 서로 같다고 저번 시간에 설명을 했죠? 자, 그럼 봅시다. 우리 아까 배웠던 우리 식처럼, 자, 호의 길이. 자, 전에 했던 식처럼, 자, 여기 부채꼴의 중심각 30도 있죠? 자, 부채꼴의 중심각은, 자, 부채꼴, 자, 중심각과, 자, 이때 뭐의 길이냐면 여기에 해당하는 호의 길이 6cm겠죠? 자, 그 다음에 호의, 자, 길이는, 자, 누구랑 같냐면은, 자, 30도가 아니라 한 바퀴 빙 돌았을 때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한 바퀴 빙 돌면은 360도. 자, 그리고 얘도 지구를 요렇게 해서 반지름으로 해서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한 바퀴 돌면은 지구 둘레랑 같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부채꼴의 중심각과 호의 길이의 비리는 부채꼴의 중심각이 360도 돌았을 때 뭐랑 같냐면은 지구 둘레랑 같다. 됐습니까? 지구 둘레랑 같다. 그렇게 해갖고 자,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거랑 서로 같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자, 부채꼴의 중심각, 부채꼴 중심각. 자, 우리 그냥 숫자로 바꿔서 쓸까요? 자, 숫자로 바꿔서 쓰면은 아까 우리 몇 도 나왔죠? 자, 30도 나왔죠? 30도. 30도는 자, 호의 길이는 아까 몇 나왔냐? 6cm라고 그랬죠? 6cm. 호의 길이 6cm는 자, 360도일 때 지구 둘레랑 같다. 지구 둘레랑 같다. 그래서 2파이 r 됐습니까? 그러면은 요거 곱하기랑 요거 곱하기가 서로 같으니까 30도 곱하기 2파이 r은 자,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360도 곱하기 얼마죠? 6cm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얘가 의미하는 건 우리 뭐냐면 지구 둘레. 자, 그래서 지구 둘레에 해당하는 2파이 r은 자, 360을 도를 30도로 나누고 자, 곱하기 6cm 한 값을 하면 알 수 있겠죠? 이게 지구 둘레예요. 지구 둘레. 자, 그리고 우리가 알고 싶은 반지름 R을 알고 싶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얘를 옮겨주면 되겠죠? 뭐 그래서 2파이분의 1 곱하기 30도분의 360도 곱하기 6cm. 구체적인 계산은 여러분이 해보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면 할 수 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자, 그래갖고 지금은 뭐가 발달했냐면은 여러분 인공위성이 발달했죠? 자, 인공위성이 발달했기 때문에 자, GPS 장치. 여러분 내비게이션 쓰는 GPS 장치를 측정하면은 자, 지구가 실제로 보면은 완전한 구형이 아니라 적도 쪽이 약간 부푼 모양이 된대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지구를 동그랗게 그리면은 자, 지구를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면은 좀 동그라미가 안 나왔네요. 자, 지구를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면은 자, 여러분 여기 있죠? 여기 적도를 포함하고 있는 곳이 적도 반지름. 적도 반지름. 자, 그 다음에 극지방 있죠? 극지방. 극지방을 포함하고 있는 곳이 뭐냐면은 여기가 극반지름이에요. 극반지름.
자, 그래서 실제로 적도 반지름은 얼마가 여기 나오냐면은 6378km. 그리고 극쪽은 얼마가 나온대요? 6357km. 그래서 실제로는 누가 더 기냐면 적도 쪽 반지름이 더 길어요. 그러니까 요쪽이 약간 더 긴, 약간 볼록 튀어나온, 적도 쪽이 볼록 튀어나온 원형이라는 걸 인공위성이 발달하면서 알 수 있겠죠? 자, 근데 우리 실제로 측정한 거 지구의 크기, 에라토스테네스가 구한 지구의 크기는 우리 얼마가 나왔었냐면은 아까 우리 책에서 46,252km가 나왔다고 그랬죠? 자, 근데 현대적인 방법으로 한 거는 4만 정도 4만이 나온다고 그랬죠? 4만 킬로미터. 그래서 이런 약간의 차이가 나요. 15% 차이가 난다는 거죠. 자, 그 이유는 첫 번째 어떤 이유가 있냐면은 왜 이렇게 오차가 났냐면 아까 우리 지구가 완전한 구형이라고 에라토스는 가정을 했는데 실제 인공위성으로 측정해 보면은 지구가 완전한 구형이 아니라는 사실. 자, 그 다음에 시에네랑 알렉산드리아의 사이의 거리를 자, 우리 925km라고 약 925km라고 그랬죠? 자, 근데 당시의 측정값으로는 이렇게 정확히 측정하기가 어려워요. 이 먼 거리를 자로 정확히 측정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오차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시에네랑 알렉산드리아의 거리를 좀 정확히 측정하기가 어려웠고 또 에라토스테네스는 지구가 완전한 구라고 그랬는데 실제로는 적도 쪽이 더 약간 긴 완전한 구형은 아니라는 그 사실 때문에 어, 약간의 오차가 있었어요. 그래도 아주 정확히 측정한 편이에요. 자, 우리 달의 크기. 자, 이번에는 달의 크기 측정 한번 볼게요.